면허증만 챙겨, 면허증만. 빨리 갑시다.
2시에 찍는다고 해놓고 3시가 다 돼가도록 뭐 하고 있었어? 계속 빤스 갈아입고 빤스 어디냐고 빤스 갈아입고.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잖아.
마음의 준비를 하는데 무슨 하루 종일 옷을 갈아입어.
면허증 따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작년 8월?
운전은 일반 운전을 몇 번 해보셨어요?
2번?
누구?
아빠 거.
샷!
<laughs> 이 차 저 차 다 두드려 박는 거 아니야?
왜? 뭘 제일 못해?
속도 조절?
아이, 뭐, 하면 안 되지.
<laughs> 오.
마음의 각오가 어떻게 됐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직 하지 말고. 다음.
아, 이게 브레이크지?
그게, 그렇죠. 한 발만 써야지, 한 발만.
아, 그렇지.
안전벨트 해야지, 안전벨트. 안전벨트. 일단
나 지금 안전벨트 잘 맸어요?
잘 맸어요. 일단 백으로 해서 뒤로 가봐요, 조금. 밟아야죠, 악셀레터. 아, N으로 해놨잖아요, N으로.
미안해요.
그렇죠, 천천히. 아, 자신 있게 해요. 뒤에 차 아무것도 없어요. 앞으로 좀 가볼까요, 이번엔?
네.
네, 앞으로. 천천히. 천천히. 좋아요. 좋습니다. 지금 차 없으니까 쭉 가요. 괜찮아요? 자, 그럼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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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해요.
불안한데.
자, 천천히.
아이고.
천천히. N으로 됐나? 이거 화면 보고. 됐어요. 좋습니다. 자, 준비하세요. 이제 슬슬 다 왔습니다. 이제 결전의 순간이에요. 긴장하지 말고 정신일도 아싸불성.
저 트럭.
참아, 참아, 참아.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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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어?
뒤로 돌려, 빼, 뒤로 빼. 천천히, 천천히. 긴장하지 말고. 아, 왜 이렇게 긴장하는 거야?
아, 조용히 해!
짜증나게 하고 있어, 진짜. 천천히 밟아도 돼요. 이제 차 없잖아요. 주변에 차 와요? 안 오잖아요. 그죠? 좋았어요. 벚꽃 보고 천천히 즐기세요.
벚꽃을 어떻게 봐요, 지금, 선생님?
이쪽으로. 예, 예. 자, 오케이. 잘하고 있어요. 오케이. 그렇죠. 드디어 이제 뒤에 차 붙기 시작했으니까 긴장하지 마시고 천천히, 천천히.
아, 잠깐만 좀 조용히 좀 해봐요.
예. 그리고 여기 좀 있으면 30km예요. 어린이 보호구역.
아, 네네네.
조심해야 돼요.
저기네요, 저기.
스탑, 스탑. 천천히. 택시 나오잖아요. 브레이크 슬쩍 밟아주고.
네, 밟았어요. 브레이크가 아니라 브레이크예요.
아, 브레이크, 브레이크.
제가 밟고 있어요.
자,
걱정하지 마세요.
미래 어린이
아, 무슨 미래 어린이 얘기까지. 나 지금 운전에 바빠 죽겠는데 지금.
사방 좌우 우회전, 우회전. 지금 좀 너무 늦었어요.
맞아요.
밖으로 나갔잖아요. 깜짝 놀랐네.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진짜. 아,
잘한다면서 왜 이렇게 끙끙 앓는 거예요?
돌아서 다시 돌아와봐. 여기도 들어갈 줄도 알아야 되고, 여기다 일단 들어갈 줄도 알아야 되고.
아, 좀 조용히 좀 해!
이쪽으로 돌려서 살짝 오른쪽으로 돌려야죠. 오른쪽으로. 앞으로. Stop, stop. 이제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아이고 씨. 핸들 다시 돌려야지. 오케이. 스탑, 스탑. 그 스탑.
내려?
P로 놓고 해야지. P로 놓고 P로! 기본에 충실하라고, 기본에.
아, 오빠 때문에 더 긴장돼서 안 되잖아.
아, 진짜 짜증나네 진짜 이제. 아, 스트레스 많이 받아, 진짜. 면허증 봐봐 빨리. 그냥 면허증부터 다시 확인해야 되겠어 이거.
오빠, 난 무려 국제면허증도 돼 있어.
아, 네 얼굴이 아니잖아 얘.
이게 왜 내 얼굴이 아니야? 내 얼굴이잖아!
본판이랑 너무 틀리잖아.
아, 뭐라는 거야? 아, 지금은 내가 좀 그럴 수 있는 거고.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운전에 신경을 쓰라고 지금.
내가 지금 이걸 신경 썼냐? 운전하고 있었지?
너 지금 여기서 차를 뺄 수 있겠어 없겠어? 잘 빼봐 한번.
못 빼, 못 빼.
아, 일단 빼봐야 돼. 이런 것도 해봐야지 지금.
아, 근데 뒤에 차가 너무 많이 다녀.
아니 어떻게 면허증을 딴 거야?
잘 땄어. 잘한다 그랬어.
여기가 좀 밟아야 돼요. 아, 괜찮아요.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Stop, stop. Stop, stop. 오, 야야야야. 이쪽 안으로 들어가야 돼. 오케이, stop, stop, stop. 아, 저 너무 빨라요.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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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와.
아, 선생님, 저 너무 무서워요. 여기서부터 오빠가 하면 안 돼. 여기 너무, 여기 도로, 여기 차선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여기 내가 차를 여기 내가 돌려. P를 놔야죠, P.
아! 여기 봐요. 차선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무서운 데를 데려왔다고요. 이거 봐요.
진짜. 아.
출발.
흔들리는 겨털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오빠, 이렇게 그냥 드라이브를 가자. 좋다.
자, 이렇게 해서
가, 그냥 가. 나 운전 안 할 거야. 벚꽃 보세요.
직진은 잘해. 오, 저기 여자분 사진 찍고 있네.
벚꽃. 예쁘다. 벚꽃.